요즘 들어 오줌을 너무 자주 보는 것 같거나 화장실에서 볼일을 볼 때마다 요도 통증이 느껴지곤 하시나요? 오줌을 다 보았는데도 덜 본 것 같은 기분이 드신다고요? 혹시 방광염에 걸리신 것은 아닌가요? 방광염은 전체 여성의 삼십 퍼센트 이상이 살면서 한 번쯤은 겪을 만큼 흔한 질환으로, 통계에 따르면 방광염 환자 약 백육십오만 명 중 백오십오만 명을 여성이 차지한다고 합니다. 방광염으로 인한 불쾌감으로 매일 밤 잠드는 것조차 힘들 만큼 일상생활이 어려우시다고요? 혹은 남들보다 방광염에 자주 걸리는 편이라 이유를 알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오늘의 영상을 놓치지 말고 방광염 해결책을 찾아보세요. 방광염은 방광의 세균이 증식하여 발생하는 병으로 흔히 대장균이 요도를 타고 방광으로 올라왔을 때 생기게 됩니다. 그 외에도 요도에 상처를 입힐 만큼 꽉 끼는 바지를 입거나 통기성이 낮은 달라붙는 속옷을 입을 경우에도 방광염이 생기기 쉬워지죠. 그렇다면 왜 여성이 남성보다 방광염에 더 쉽게 노출되고 더 자주 걸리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성의 신체적 구조 때문입니다. 여성의 요도는 남자에 비해 훨씬 짧습니다. 따라서 남성보다 항문과 요도의 거리가 가까울 수밖에 없고 배변 후 남아있던 대장균이 여성의 요도로 들어오기 더욱 쉬워지는 것이죠. 더군다나 여성들은 남성보다 스키니진, 레깅스, 딱 붙는 속옷 등을 더욱 즐겨 입기 때문에 방광염에 걸릴 확률 또한 자연스레 높아지게 됩니다. 또 평소 오줌을 참는 습관이 있거나 청결하지 못한 성관계를 갖는 경우에도 방광염에 걸릴 수 있는데요. 게다가 한번 방광염에 걸렸던 사람들은 무리하거나 피곤해 면역력이 낮아진 경우 방광염이 쉽게 재발할 가능성도 있죠. 질 건강을 위한 질 세척 또한 오히려 여성들의 방광염 확률을 높이는데요. 이는 잦은 질 세척이 질의 산성도를 떨어뜨리면서 외부로부터 균이 더욱 쉽게 침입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임신한 여성의 경우 자궁이 커지면서 방광이 눌려 방광염에 걸릴 확률도 있죠. 방광염, 사소한 것부터 특별한 것까지 정말 걸리는 요인이 가지각색이죠. 누구나 걸릴 수 있지만 한번 걸리면 고통스러운 병인 방광염. 정확히 어떤 증상이 있나고요? 방광염의 증상으로는 자주 소변을 보러 가게 되는 빈뇨, 밤에 소변을 보기 위해 잠에서 깨는 야뇨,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 아무리 소변을 보아도 덜 본 것처럼 느껴지는 잔뇨감, 고름, 허리 및 치골 통증 등이 있습니다. 가장 주된 증상은 빈뇨와 야노, 잔뇨감과 약간의 따가움이며 이러한 증상을 느끼고 있는 경우 병원을 찾아가 진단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별것 아닌 듯 하지만 은근히 사람을 괴롭히고 지치게 하는 방광염이기에 걸리지 않기 위한 예방법을 알아두는 것이 꼭 필요한데요. 방광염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에는 이러한 방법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물 많이 마시기. 소변이 방광에 오래 머물수록 세균 번식이 쉬워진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물을 많이 마셔서 오줌을 자주 배출시킴으로써 요도 안에 있는 세균을 배출시키면 방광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높아집니다. 두 번째, 유산균 섭취. 여성의 생식기에는 락토바실리스라고 하는 유산균이 머무르고 있는데요. 이 유산균은 생식기 주변에 유해균이 활동하는 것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유산균을 꾸준히 챙겨 먹어야 방광염을 유발하는 세균이 침입하는 것을 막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성관계 후 소변 보기. 남성보다 훨씬 짧은 요도 길이를 가진 여성, 성관계 중 질에서 나온 분비물이 유산균을 죽이고 대장균이 번식하기 쉽게 만들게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성관계 후 곧바로 소변을 봐서 요도와 방광의 세균이 침투하는 것을 방지해줘야 합니다. 네 번째, 앞에서 뒤로 소변 닦기. 볼일을 다 본 후 닦을 때 무심코 뒤에서 앞으로 닦으시는 분들 계시죠? 항문에서 질 방향으로 닦으면 항문에 있던 대장균들이 질로 침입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반대 방향으로 닦아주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크랜베리 섭취하기. 크랜베리에 들어있는 프로안토시아니딘이라는 성분은 대장균이 요로에 달라붙는 것을 막아 요로 감염, 나아가 방광염까지 예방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방광염에 걸리는 이유와 증상, 예방법까지 한 번에 담긴 오늘의 메디컬, 재미있게 보셨나요? 방광염에 시달려 밤잠 설치셨던 분들, 오늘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다음 회차에 더욱 좋은 내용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메디컬이었습니다.